삼, 삼, 이, 이, 일, 일, 일.
바닥 봐주고. <clears throat> 찍어 살려요. 레이저 옵니다. 찰나 오른쪽. 레이저 봐요, 레이저. 레이저 한번 더 봐요. 찰나 왼쪽. 방지콩 찍어 살리고. 타리님 준비. 만개. 바닥 밟고. 바닥 보고 들어가야 돼. 바닥 보고 들어가야 돼. 딜러는 가서 딜해.
뭐라 됩니까?
일어나고. 딜 나쁘지 않았고. 집중. 전발 하나 빠졌습니다. 집중해줘야 돼. 바닥 확인하고. <clears throat> 대상자 찍어 살리고. 대상자 지금 어디로 나갈지 생각해. 특히 원딜.
첫, 첫 번째 거니까 가급적 좀 멀리 나가주세요.
찰나 왼쪽. 레이저 옵니다. 레이저 확인하고.
자, 대상자 어디로 나갈지 생각하고 찍어 살려요, 힐러는.
한.
<clears throat> 레이저 한 번 더 와요. 레이저 확인. 찰나 오른쪽, 밀리 찰나 오른쪽. 레이저 확인하면서 증, 증식물 조심.
새 바닥 확인.
유키도적 준비. 바닥 나왔어요. 바닥 나왔고. 바닥 보고 가야 돼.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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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저 뒤에 하나 있다. 곰탱이 갔는데 곰탱이 좀 살려줘요. 교집합 찾아 들어오고. 자, 생존이랑 바닥부터 확인해주는 타이밍. 딜 좋아요. 이대로 가보자. 실수 그만. <clears throat> 바닥 확인하고.
잔디 나옵니다.
자, 이번에 방직공 대상자 어디로 나갈지 생각해요. 대상자 찍어 살릴 준비하고. 레이저 옵니다. 찰나 올 거예요, 밀리는. 찰나 오른쪽. 증식물이랑 겹치지 않게 조심하고. 레이저 봐요, 레이저. 방직공 대상자들 찍어 살려주고, 대상자들 쪼린 데다 깔면 안 돼요.
이제 나가시는 분들도 생석 치물 같은 거 좀 활용 좀 해주세요. 마지막이니까.
레이저 한 번 더. 레이저 한 번 더. 찰나 왼쪽. 증식물 안 겹치게 조심하고, 왼쪽은. 생석침을 먹어. 제집 한번 올리자. 우왕 살려.
괜찮아요.
만개 시정.
아, 못 들어갔어요. 그냥 뚫고 들어가요.
야, 우리도 여기다 바닥 깔아놨네. 괜찮아, 우리는. 좁으면 좁은 대로 해.
켈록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고 지금 바닥 밟아요.
물약 돌아왔어요.
물약 먹어.
보스딜에 먹는 게.
일단 사이패 넘겨봅시다. 생석침을 아끼지 말고 개생기 써. 개생기 써. 바닥 확인하고 들어가고. 두 개가 남았네? 자, 다 왔어요. 일 분 안에 잡으면 돼. 바닥 확인해주고. 사실상 소프트 광폭이니까 이제부터 바닥 잘 확인해줘야 돼요. 개생기 생석침을 절대 아끼지 말고. 레이저 확인합시다. 찰나 오른쪽. 전멸기만 제 대처 잘해주고. 레이저 확인, 레이저 확인. 다 왔어요. 삼 퍼센트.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꼭 내가 죽은 태에 잡히네. 이 재물이야 뭐야.
아니, 이씨.